Traditional이냐 Roth냐 이것도요. 사실 제가 한 몇 달 전쯤에 다뤘던 내용이긴 한데요. 뭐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 최근에 게시판을 보면서 이러한 내용에 대한 질문이 있길래 다시 한번 다뤄도 좋겠다 싶어서 뽑아봤습니다. 이거 역시도 미시 유에스에이에 들어가 있는 질문이었고 top 순위에 되어 있길래 한번 골라봤어요. 사십칠 세이고요. 작은 비즈니스 오픈하고 수입은 연수입으로 십이만 불 정도인데 씨피에이의 권유로 Traditional 아이알에이를 오픈한 지 한 사 년 정도 됩니다. 그렇죠? 비즈니스 하시는 자영업 그리고 회계사님의 권유로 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를 오픈했다. 그런데 당장 절세할 수 있고 뭐 나이 먹어서 수입이 지금보다 훨씬 적으니 세율도 낮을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뭐 그럴 수 있죠. 당장 traditional이라는 것은 그죠? 세금 소득을 줄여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이 먹어서 나중에 은퇴했을 때 수입이 적을 테니까 세율이 낮을 거다. 뭐 충분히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분이시죠. 그런데 이 게시판에서는 주로 Roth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Roth에서 주식을 장기 투자해서 수익률이 높으면 세금을 안 내는 게 훨씬 이익이라서 많이 하는 거냐? 왜 Roth를 좋아하는 거지? 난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거 아니야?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요. 이런 얘기죠. Roth와 Traditional 반반이 나을까요? 뭐 의견 부탁드려요. 결국은 질문은 이거잖아요. 내가 은퇴를 위해 아이알에이 제도를 이해했고 그래서 아이알에이 중에 Roth와 Traditional이 있는데 나는 Traditional 해왔는데 어 내가 보아하니 Roth가 더 좋은가? 내가 뭘 모르고 있는 거 있나? 내가 잘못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나? 라는 그런 질문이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Roth를 더 좋아합니다. 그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자, 간단히 굉장히 여러 차례 얘기했던 부분이고요. 또한 다른 영상에 저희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짧게 얘기할게요. Traditional 아이알에이와 Roth 아이알에이의 비교예요. 그런데 일단 공통적으로는요. 둘 다 포오원케이의 형태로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contribute 하는 것이 그 다음해 사월 십오일까지라는 것이고요. 매년 contribute 할 수 있는 게 금년 같은 경우 이십삼 년이죠. 육천오백 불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면 칠천오백 불까지 천 불 더 높게 catch-up contribution이라고 하죠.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earned income, 나의 근로소득, 사업소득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조건이 둘 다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Traditional 아이알에이는 뭐냐? 내가 금년에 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 contribute 하는 그 금액이 tax deductible, 정확히 뭐 income deductible이죠. 소득에서 공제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투자된 자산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에서 자랄 때, 무럭무럭 자랄 때는요, 계속해서 tax가 defer 되다가 나중에 찾을 때, 은퇴 이후에 찾을 때 ordinary tax rate로 적용을 받으면서 과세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내가 칠십이 세예요. 이게 뭐 칠십이 세, 칠십삼 세, 칠십오 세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은퇴 이후에 언젠가부터는 반드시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 알엠디라고 부르죠. 반드시 일정 부분은 내가 빼야만 되는, distribute 받아야만 하는 그런 조건, 제약 조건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투자한 금액을, 내가 아이알에이 traditional로 옮긴 금액을요, 은퇴 이전에 빼면 십 퍼센트의 페널티가 부담된다라는 그런 규정에 적용을 받는다는 거죠. 그게 Traditional 아이알에이고요. Roth는 뭐냐? 자, 처음에는요, 넣을 때는요, tax deduction이 안 돼요. After tax로 넣는 거예요. 그러니 당해에는 세액공제 또는 소득공제 혜택이 없죠. 그런데 earning은요, tax free로 자랍니다. 그렇죠? Traditional도 마찬가지로 earning은 자라나는 동안에는 과세가 되지 않는다라는 면에서는 동일하죠. 그리고 contribution에서 after tax이지만 나중에 찾을 때에도 완전히 tax free예요. 그리고 after tax dollar. 그러니 Roth는 내가 세금 다 낸 돈으로 contribute를 하지만 그 이후에는 벌어들이는 돈, 찾는 돈 모두가 비과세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또한 앞서 traditional은요, 칠십이 세가 넘으면 반드시 일부는 꺼내야만 하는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반해 Roth는 알엠디가 없다는 거죠. 내가 불입한 금액은요, 언제든지 꺼낼 수 있다라는 그런 룰도 있어요. 앞서 traditional은요, 내가 불입한 거 꺼내면 안 되죠. 십 퍼센트 페널티죠. 그러나 내가 Roth의 경우는 불입한 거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물론 내가 벌어들인 것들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내가 이 계좌에다가 contribute한 뒤에 오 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지만 그런 경우는 뭐 논외로 한다면 특히 내가 원금에 대해서 찾는 거는 비과세고요. 그러나 earning에 대해서 찾는 것은 십 퍼센트의 페널티가 부과가 된다. 오십구 점 오 세 이전에 찾을 경우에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그런 얘기고요. 자, 그러면 Roth의 경우는 추가로 또 적용되는 규정이 있죠. 뭐냐면 소득에 대한 조건이 있어요. 내가 소득이 뭐 간단하게는 일정 금액 이상이면 Roth는 못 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income이 십오만 불 이상 어, married였을 경우에는 이십이만 팔천 이상일 경우에는 내가 Roth에는 contribute 못 한다는 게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이게 제약이 안 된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왜? backdoor Roth라고 하는 컨셉이 있어서 traditional은 소득에 대한 제약이 없죠. 그래서 먼저 traditional로 contribute를 하고 그걸 Roth로 convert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 소득 제약은 그다지 유의미한 제약은 아니다. 유명무실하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에 대한 것도 다른 영상으로 있으니까요. 뭐 더 많은 어떤 기술적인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여기까지 Roth와 traditional의 비교 또는 얘기였죠. 그러니 한번 봅시다. 정리하면 일반 traditional은요, contribute 했을 때 넣을 때 소득공제 tax benefit 있냐? Yes예요. 그리고 income이 자라나는 기간 동안에도 비과세, 과세가 안 된다는 점에서 defer 된다는 점에서 yes예요. 그리고 은퇴 이후에 내가 찾았을 때 그러나 tax benefit이 있냐? 없다는 얘기죠. 자, Roth는요, 내가 contribute 할 때요, 혜택이 있냐? 없죠. After tax로 내가 그냥 넣는 거예요. 그렇지만 income이 생길 때, 자라날 때, 그리고 내가 찾을 때 다 비과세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거는요, 최종 결과는요, 따지고 보면요, 똑같아요. 다른 변수들을 다 통제하고 내가 똑같은 돈을 벌어서 똑같은 투자를 해서 똑같은 수입을 낸다라고 가정하면요, 이게 지금 먼저 혜택을 주냐 나중에 혜택을 주냐는요, 무차별해요. 볼까요? 천불을 벌어서요, 내가 투자한다고 칠게요. 내가 첫 해에 천불 벌었어요. 근데 이거를 traditional이냐 Roth냐 두 개 투자했을 경우에 결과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자는 거예요. 차이가 있는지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투자했을 때 십 퍼센트 수익률을 낸다고요? 가정하는 거예요. 다른 변수들을 다 동일하게 통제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율도 삼십 퍼센트라고 동일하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럼 traditional은 어떨까요? 첫 해에 내가 수입을 천불 벌었어요. 그럼 이거를 내가 traditional account로 옮기니까 첫 해에는 세금 내는 거 없죠. 천불 벌었지만 그거를 다 옮기니까 첫 해에는 세금 내는 거 없이 천불이 온전히 그대로 IRA 계좌로 옮겨간 거예요. 그러면 둘째 해에 얼마 번다 그랬어요? 십 퍼센트 번다 그랬죠. 그러니까 천불이 그대로 옮겨졌는데 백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천백 불이잖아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내가 찾는다라고 치면 과세가 된 뒤에 net income은 어떻게 되냐는 거죠. 천백 불에 대해서 아까 삼십 퍼센트 세금이니까 세금 빼고 남는 돈이 칠십 퍼센트니까 칠백칠십 불이 내 수중에 남는 금액이 될 겁니다. 어렵지 않죠? 반면에 내가 Roth를 선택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첫 해에 내가 천 불 번 거 동일하죠. 근데 이거를 세금 내고 투자하는 거죠. 그러니 천 불을 벌었는데 여기서 세금을 내고 남는 돈이 얼마예요? 칠십 퍼센트. 왜냐하면 세금을 삼십 퍼센트 내니까 남는 돈이 칠백 불이죠. 그러면 둘째 해에 나는 이 칠백 불을 투자해서 얼마를 번다? 십 퍼센트. 그러니 백십 퍼센트가 되죠. 그러면 칠백칠십 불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세금 내요, 안 내요? 세금 안 내죠. 왜냐하면 Roth니까 세금 안 내잖아요. 그러면 동일하다, 안 하다? 동일하다. Traditional이냐 Roth나 동일하다. 따라서 이걸 정말 산수의 면에서 보면 결과는 동일하다. 다른 변수들이 동일하다면 그럼 뭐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왜 Roth를 더 좋아하냐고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각각의 상황도 다르고 또 각각의 평가하는 어떤 가치관의 다른 점들을 다 감안해야 되고요. 이거는 꼭 어떤 그 절대적으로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의 선호 또는 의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요. 제가 생각하는 Roth가 더 좋은 이유. 자, traditional을 선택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자, 내가 지금 경제활동을 한참 할 때는 돈을 많이 버니까 내가 지금 세금을 줄이는 것이, 지금 소득을 줄이는 것이 미래에 줄이는 것보다 더 유리할 것이다. 왜? 같은 소득이 지금은 내가 돈을 많이 버니까 내 tax bracket이 높을 거다. 세율이 높은데 반해. 그렇잖아요. 고소득일수록 세율이 높고 저소득이면 세율이 낮잖아요. 그러면 내가 은퇴 이후에 그 돈을 찾으면 그때는 내가 다른 소득이 없으니까 세율이 더 낮지 않을까? 그러면 같은 소득이지만 미래에 내가 세율이 더 낮게 적용되니 더 유리한 거 아닐까가 traditional을 선호하는 이유예요. 그런데 맞죠, 일견. 왜냐하면 은퇴 이후에 수입이 더 적을 수도 있을 테니까. 그런데 진짜 그럴까요? 아닐 수도 있어요. 소득 자체가 내가 정말로 이 투자를 잘해서요, traditional한 그 아이알에이에 대해서도 수입을 잘 늘릴 수 있다면요, 나중에 RMD 하면요, RMD 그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만으로도요, 고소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미래에 내가 수입이 정말 낮을 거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모든 경우에 적용이 되는 합리적인 예상이냐? 그렇지 않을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미래에 소득이 줄어들지만 공제도 줄어들 수 있어요. 앞서 우리가 소득세라는 것은 공제하고 난 net income이라 그랬잖아요. 말씀하신 거는 우리가 사용하는 로직은 미래의 소득이 줄어들 수도 있지만 공제요. 나의 어떤 mortgage interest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공제 항목들도 더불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렇다면 과세 소득 면에 있어서는요, 어떤 게 더 낮을지 몰라요. 그렇죠? 그러니 반드시 traditional이 이런 맥락에서 lower tax rate in the future라고 하는 면에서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엠디라는 것도 있죠. 알엠디가 적용이 되면 이건 과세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에 반해 Roth는요, 알엠디의 의무가 없다라는 것. 이게 굉장히 큰 혜택일 거예요. 내가 필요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찾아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죠. 그게 두 번째로 Roth를 선호하는 이유이고요. 세 번째는요, 내가 필요할 때 찾을 수 있는지, 얼마나 내가 그러한 flexibility를 가질 수 있는지. 은퇴 이후에요, Roth는요, 비과세잖아요. 그러니 아무 때라도 내가 원할 때, 내가 필요할 때 찾을 수 있어요. 근데 traditional은요, 아, 내가 행복한 고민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은퇴 이후에도 소득이 이런저런 걸로 내가 잘 준비해가지고 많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야, 이거 내가 그 어떤 특정 해에 돈이 많이 필요해서 찾고 싶은데 아, 세금 낼 거 생각하면 하, 이거 찾을 수 있나? 라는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 왜? 다른 소득들로 인해서 이미 또 세율이 높을 수도 있을 테니까. 또는요, 은퇴 전에요. 내가 오십구 점 오 세 전에요. Traditional은 무조건 십 퍼센트 페널티였죠. 그렇죠? 내가 그 전에 뺐으면 십 퍼센트 penalty tax를 부담하는데 반해 Roth는요, 원금에 대해서는 뭐라 그랬어요? 페널티 안 붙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은퇴 전이라도 나는 Roth의 경우는 필요하면 꺼냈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뭐 네 번째는요, 미래의 비과세다. Roth는요. 그러니 그 말은 지금 내가 traditional은 어, 미래에 내가 어, 은퇴 후에는 distribution을 받을 때 세율이 얼마겠지, 소득이 얼마일 테고, 근데 그게 정말 그렇게 되냐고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라는 보장이 없죠. 그런데 Roth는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요. 왜? 언제 뽑건 간에 나의 기타 소득이 어떤지와의 무관하게 나는 비과세가 될 테니까. 그렇죠? 훨씬 더 가벼워질 수 있겠죠, 결정이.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지금 비과세를 받는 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게 육천오백 불이에요, 매년. 그러면 육천오백 불을 통해서 줄일 수 있는 세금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고 해도 삼천 불일 거예요. 삼천 불, 뭐 이천 불, 사천 불 뭐 이럴 거란 말이에요. 젊은 나이에 내가 한참 경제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이게 비과세를 달성한다, 비과세의 혜택을 누린다라는 것이 미래의 어떤 과세, 또 미래의 비과세를 포기하고 지금 비과세를 얻는다라는 것이 정말 내가 열심히 사는 그런 경제활동을 하는 입장에서 큰 의미가 있겠느냐? 아닐 것 같다. 내가 더 허리띠 졸라매고 더 열심히 해서 세금 부담을 지금 하고 미래에 줄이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거겠고요. 상속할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상속을 할 때도 내가 자녀들에게 이걸 상속하는 데 있어서 똑같은 비과세 혜택을 누리게 해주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 Roth를 상속함으로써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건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거일 수도 있을 텐데요. 아이알에이라는 것은요, 이게 traditional이건 아니면 Roth건 간에 은퇴 이후에 대한 대비책이에요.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은퇴하고 나면 나 이런 거 신경 쓰고 싶지 않잖아요. 나 정말 은퇴 이후의 삶은 나 정말 즐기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알엠디를 신경 쓰고 내 세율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고 그에 따라서 부담하는 세금이 어떤지, after tax cash가 얼마인지를 고려하는 거 정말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가능하면 그런 걱정 안 해도 되는 상황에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을 것 같다라는 얘기죠. 그러니 Roth가 나는 더 좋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이것도 있어요. 나는 지금 한참 경제활동을 하는 나이에서 열심히 살겠다. 열심히 살고 있고, 그리고 나는 은퇴를 위해 이만큼은 저축해 놓겠다. 대비해 놓겠다. 그리고 이거 뭐 잘 투자해서 불리겠죠. 그런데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서 미래에 이 돈이 정말 필요하게 되면 그때 쓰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 보험의 성격 내지는 내가 정말로 rainy day인 거죠. 내가 은퇴 이후에 필요하게 되면 그때 쓸 목적으로 나는 이거를 대비해 놓겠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다른 걸로 또 다 잘 준비해 놓으면 다른 재산 많아서 은퇴 소득을 잘 마련해 놓았다면 이거 안 쓸 거잖아요. 안 써도 되는 거잖아요. 애들한테 상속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는 다른 목적으로 내가 꼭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준비해 나가는 데 있어서 traditional은 뭐가 단점이겠어요? 내가 다른 거 다 잘 준비했어도 알엠디 꼭 꺼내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꺼낼 때 과세 부담을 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 정말 내가 은퇴 이후에 꼭 필요할 때 찾겠다 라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Roth가 더 좋은 거죠. 왜? 꼭 필요하지 않으면 안 찾아도 되니까. 아홉 번째, 만약 반드시 나는 아이알에이로 은퇴 후 생활비를 할 것이다 라고 하면, 그렇죠? 아까는요, 정말로 다른 걸로도 준비해가지고 잘 해놔서 필요하지 않으면 안 쓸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나 이거 진짜로 은퇴 이후에 나 이거 찾아 쓸 거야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예요? 그럼 Roth가 좋죠. 찾아 쓰는데 세금 안 내는 게 좋잖아요. 내가 정말로 나 이거 찾아 쓸 거야, 은퇴 후에 나의 현금 흐름을 위해, 그 cash flow를 위해 나는 이거 쓸 거야 라고 해도 Roth가 더 좋잖아요. 세금 안 내도 되니까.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누가 traditional을 하냐라는 거예요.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이냐면 이제 은퇴 연령에 다다른 분들, 예컨대 뭐 오십 대 후반 이후에 분들이라면 굳이 이 Roth가 제공하는 장점이 traditional 대비 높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도 보겠어요. 그런 경우들을 감안했을 때 웬만하면 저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 Roth가 더 맞겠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 은퇴 연령에 다다른 분들로서 지금 현재 tax saving이라는 것이 이유가 될 때, 그럴 경우에만 traditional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이요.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요, Roth를 하고요. 지금 내가 한참 경제활동을 하는 나이, 앞서 질문이 마흔일곱 살 한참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랬을 때는요, Roth를 할 거예요. 그래서 허리띠 졸라매고요, 다른 절세 방안을 찾겠다고요. 굳이 거창하게 내가 이걸 더 절세하는 거에 관심을 둬야 되는 상황일 텐데, 그렇다면 다른 방식으로 찾겠다는 거죠. 저희 영상 보시면 뭐 이런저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절세 방안을 찾고, 은퇴 이후에 현금 흐름은요, 불확실성이 최대한 없도록 나는 하고 싶을 것 같다 예요. 다른 변수들이 다 동일하다 그러면요, 똑같아요. 뭘 하건 똑같아요. 그러나 세상 일이라는 게 그렇게 꼭 다 기계적으로 계산해서 그러니 뭐 맞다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열 가지 정도를 얘기한 건 대부분 다 qualitative한 어떤 그런 거죠. 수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라기보다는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저라면 Roth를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